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찬살롱TV의 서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육아에 지친 우리 처제를 위해서 바빠서 미용실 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출장 앞머리를 잘라주러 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좀 사이드뱅 스타일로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얼굴이 가름해 보이는 스타일로 머리를 자르려고 하는데, 보통은 이제 사이드뱅 스타일 앞머리는 이렇게 타고 내려오면서 턱선까지, 제가 혀가 짧아서 처제가 빵 터졌네요. 턱선까지 가려줘야 되는데 이제 아무래도 지금은 <laughs> 앞머리 길이가 <laughs> 조금 짧아가지고 라운이도 출연했어요. 이거를 조금 길이감을 더 내준 다음에 사이드뱅 스타일로 저 예쁘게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사이드뱅 스타일을 자를 때는 삼각형만 생각하면 되는데, 작은 삼각형, 그 위에 더 큰 삼각형, 그 다음에 제일 위에 겉단도 제일 큰 삼각형, 삼각형 3개를 생각해주면 집에서도 자르기가 매우 쉬워요. 이 영상을 정독하고 남자분들은 여자친구에게 집에서 머리를 잘라주고 빤데기 한 대 맞으면 됩니다. 앞머리 양을 정할 때 조심해야 될 거는 관자놀이 쪽에서 머리를 가지고 오지 말고 이 위쪽에서 머리를 가지고 와야지 머리가 예쁘게 잡혀요. 옆에서 머리를 가지고 오면은 이제 더듬이처럼 앞머리가 내려오기 때문에 이거는 조심하시고 이 위쪽에서 머리를 내리면서 사이드뱅 스타일로 자르게 될 겁니다. 전체 기준선에 큰 삼각형이 큰 가이드가 될 거고, 여기에 이제 작은 삼각형 두 개를 넣을 거예요. 맨 처음에 기준선은 가장 안쪽에 작은 삼각형을 만들어 줘서 머리를 밑으로 내려서 제일 짧은 가이드선은 콧구멍 손가락을 위치해주고 일자로 예쁘게 잘라줘요. 이렇게 제일 짧은 선은 콧구멍 찔 듯한 길이로, 콧구멍 길이까지 자르면 좋은 게 망하더라도 귀에 꼽을 수가 있어가지고 망함을 많이 방지를 할 수가 있어요. 작은 삼각형을 하나 만들어 줬으니까 그 다음은 중간 삼각형을 만들어 주고 머리를 내려줍니다. 머리를 내려줘서 그 다음 가이드라인은 입술선 살짝 위로, 길이가 보면은 여기서 살짝 더 길어지죠? 그 다음에 가장 큰 삼각형을 만들어 준 다음에 밑으로 빗질을 해주고 가장 긴 거는 턱선 살짝 아래로 길이감을 설정을 해줍니다. 이렇게 잘라줘요. 어차피 그루프나 롤을 할 거기 때문에 턱선 살짝 아래로 잘라줘도 머리가 말리면서 이제 길이가 예쁘게 머리를 가려줄 거예요. 갸름하게. 길이 설정을 작은 삼각형, 중간, 제일 큰 삼각형 세 가지로 나눴으면 이걸 반으로 나눠줘서 반대 방향으로 빗질을 사선으로 해준 다음에 이렇게 빗질을 해주고 가위질을 사선으로 이렇게 머리를 연결해 줍니다. 뭉툭해져 있는 머리를. 이쪽 모양이 이렇게 예쁘게 연결이 돼서 나와요. 반대쪽도 사선으로 빗질을 해줘서 내려주고 반대 방향은 가위를 세워가지고 이렇게 가볍게 연결해준다는 느낌으로 너무 크게 파먹지 말고 끝에 겉단에 있는 머리만 살짝살짝 이렇게 포인트식으로 잘라줘서 부드럽게 연결을 해줍니다. 확실하게 안 잘렸으면 한 번 더 빗질을 해줘서 제일 긴 부분은 냅두고 자연스럽게 가위를 세워서 끝에 겉부분만 포인트로 가위질을 해줍니다. 보면은 앞머리 모양이 얼굴이 가려지면서 이렇게 형성이 됐어요. 머리가 좀 많이 무겁다고 느껴지면은 이렇게 사선으로 빗질을 해준 다음에 이 부분을 가위를 세워서 이렇게 질감 처리를 해주면은 끝선이 무거운 부분을 좀 가볍게 제거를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번 더 사선으로 빗질 해줘서 세로로, 가로로 하면은 그냥 바로 빰대기 맞으니까 조심해서 잘라야 돼요. 남자친구분들은 가로로 들어서 제대로 잘렸는지 체크. 보시는 것처럼 얼굴이 살짝 가려지면서 이런 식으로 머리 모양이 나옵니다. 여기서 큰 그루프나 이런 걸로 크게 한번 말아준 다음에 풀어주면 머리가 되게 예쁘게 자리가 잡히거든요. 집에 이렇게 찍찍이 하나씩은 있을 거예요. 요거를 앞머리를 대각선으로 들어서 감아줍니다. 이렇게 드라이기 열을 한 번, 두 번, 세 번. 롤이 컸으면은 이렇게 손으로 안 잡아줘도 되는데 롤이 작아서 제가 풀리니까 손으로 잡아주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만 해도 열이 충분히 전달이 되기 때문에 앞머리가 자연스럽고 예쁘게 나와요. 열을 주고 10초 정도 이렇게 식혀줬으면 다시 돌돌돌 풀어서 끝머리를 살짝 굴려주면서 빼주면은 앞머리가 컬이 이렇게 잡히면서 머리가 나와요. 쓸어 넘기면 이런 식으로 옆에 머리가 아까는 여기 광대 쪽에밖에 머리 길이가 없었어 갖고 좀 부자연스러운데 큰 삼각형을 하나 더 만들어 줘 가지고 이렇게 턱선까지 예쁘게 타고 내려오는 이제 사이드뱅 앞머리 스타일로 자른 거예요. 얼굴 전체가 갸름하게 커버가 되면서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앞머리 스타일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다 광대까지 가리면서 턱선까지 내려오는 거예요. 사이드뱅 앞머리는 머리를 묶으면은 머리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빠지면서 훨씬 더 예쁘게 나와요. 이렇게 해서 이제 육아로 지친 우리 처제에게 활력을 불어넣어줄 사이드뱅 앞머리 자르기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